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오랜만에 좀 찾아뵙게 되어서 라이브 방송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소프트웨어 문제가 있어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못하고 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소프트웨어 문제가 해결이 돼서 녹화 방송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좀 휴가를 좀 다녀오면서 한 주 동안 방송을 좀 진행을 좀 못했는데 그 사이에 시장에 크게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휴가 갔는데도 시장의 흐름이 계속해서 좀 상승세가 좀 이어가는 그 흐름을 좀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들이 이제 무난하게 좀 갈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 일단은 이제 중간에 FOMC 이제 의사록이 이제 공개가 됩니다. 일단은 시장에서는 0.5% 이게 좀 인상할 것이 조금 수치적으로 높게 나오고 있고요. 0.75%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0.5%보다는 좀 낮게 되지 않을까라는 좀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중국 쪽에서의 경제 지표들의 이제 부진 이야기가 좀 나오고, 7월 산업 생산이라든가 소매 판매, 그다음에 고정자산 투자 같은 경우 시장에서 생각했던 것보다도 완전히 낮게, 쇼크지 않나라는 정도로 이야기가 나왔고, 또 미국 쪽에서도 뉴욕 쪽에서 나오는 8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가 또 마이너스 30.3을 좀 기록하면서 역대 두 번째로 크게 좀 하락했다라고. 그 다음에 토마스 바킨 리치몬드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인플레이션은 2%로 돌아갈 때까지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아직까지도 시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긍정보다는 우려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번 주에 FOMC 회의록에 아마 글로벌 시장이 좀 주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중간에 어떤 숨고르기를 좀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나올 수도 있지만은 전체적으로는 가는 흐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시장이 좀 강세를 좀 보일 때 보면은 악재들을 이겨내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미국 시장이 조금 있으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어제 이제 시가를 낮게 잡고 중반부터 해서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상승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쪽에서의 안 좋은 지표들 이런 것들이 나왔지만은 그런 것들을 이겨내고 valuation 매력이 좀 부각이 된다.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미국 시장이 좀 갔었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거를 따라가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나스닥 같은 경우는 주봉으로 좀 보셔야 된다. 여기에서 이제 말씀드리면서 6월 21일이었죠. 여기에서 양, 음, 양. 지금 보면은 양봉이 음봉보다 현재 크게 만들어지고 있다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7월 11일이죠. 시작되는, 네. 여기에서 음봉이 작게 나온다 하면 그때부터 확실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대로 계속해서 상승을 하면서 4주 연속 상승하고 있고, 이번 주까지 상승하게 되면 5주 연속 상승을 좀 하는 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또 이제 많이 좀 상승을 할 때, 계속해서 상승을 할 때, 감각이 무뎌질 수가 있어요. 계속 상승하네? 근데 중간에 가다가 갑자기 우리가 이제 방심하는 그 순간, 돼요. 시장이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시장의 하락이 짧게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 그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많은 지표들이 발표가 됩니다. 근데 어제 이제 지표가 됐던 중국 지표들도 보면은 지금은 8월달인데 7월달께 발표가 됐어요. 그러니까 후행 지표죠. 대체적으로 발표가 되는 지표들은 대부분 후행 지표가 되고, 시장에서 가장 선행하는 지표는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각종 지표들의 일시적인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게 크게 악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내년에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겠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주가는 선행을 한다. 지금 내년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선행을 좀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유럽 시장 좀 열려 있는데 유럽 시장도 좀 상승이 지금 흐름을 좀 만들고 있고, 그다음에 니케이도 오늘 조금 하락이 나왔죠. 어제 뭐 우리가 쉬는 동안에 좀 상승세 나왔기 때문에, 지난주 금요일에도 상승 좋았고 이틀 동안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그런 흐름이고, 대만이 0.02, 중국은 상해 0.05, 항생이 좀 빠졌습니다. 1.5% 좀 빠졌는데, 중국 쪽에서는 이제 부양정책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미국은 어때요? 돈을 회수하고 있는데 반대로 중국은 부양정책을 좀 하고 있다. 그래서 주가가 미국 시장이 상승하면은 중국이 하락을 하고, 중국이 상승하면은 미국이 하락하는 그런 약간의 디커플링이 생기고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좀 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악재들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악재가 나오려면은 변동성 지수죠. 빅스 지수가 움직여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보면은 빅스 지수가 6월 13일 이후에 참 단기적으로 거의 한 두 달 동안을 넘게 계속해서 하락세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아, 이제 시장 계속 가겠지 하고 방심한 그 사이에 시장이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크게 문제가 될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국내 시장이 월요일에 미국 시장, 금요일에 미국 시장을 좀 영향을 받지 못했던 게 달러 지수예요. 오늘 달러 지수, 선물 지수가 좀 올라갔고 원달러 지수도 상승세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원달러 지수도 음봉이긴 하지만은 네요, 상승세가 좀 나왔습니다. 5.7원 상승을 해서 1308원에 마감을 좀 했는데, 근데 고점에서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원달러 지수는 상방은 제한적이에요. 고점에서 오늘 상승하긴 했지만은 매도 압박을 좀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게 매수세의 힘을 받아서 상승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상승을 하더라도 매도의 압박을 좀 받고 있는 것인지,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고점에서 상당히 매도 압박을 강하게 좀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국내 시장 오늘 뭐 삼성전자도 상승하고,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3.64% 상승을 하면서 대형주가 주도를 했습니다. 소형주는 0.2% 오히려 하락으로 마감했고, 그래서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을 좀 비교해도 하락 종목이 421개, 상승 종목이 413개 나오면서 하락 종목이 더 많이 나왔던 게 소형주가 0.2% 하락했기 때문이고, 나머지 이제 뭐 대형주라든가 중형주들은 좀 상승을 좀 했습니다. 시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죠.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레버리지 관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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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 말씀을 드리면서 VIP방도 레버리지를 지금 매수를 해서 보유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지금 상승하고 있죠. 어떤 분이 여기 요 상승세가 2500까지 한번 가능하냐 했을 때 제가 2500까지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2500을 좀 돌파를 해서 2533포인트까지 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얼마나 가고 이제 숨고리가 나올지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단기적으로 상승세가 나왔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숨고르게 나왔고요. 근데 숨고르 이후에 또 상승세가 나올 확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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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2900에서 3000 이렇게 말씀드렸고, 내년에 미국에서의 금리 인하 이야기가 강하게 시장에 훈풍이 불어와 준다, 훈풍을 불어넣는다 하면 3100까지도 갈 수 있는. 그래서 레버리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승 후에 단기 상승 조정 나왔다가 다시 또 갈 거니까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가져가 보시란 말씀 드려요. 제가 작년 5월, 6월, 7월 달에 시장 고점에 있을 때 여러분들께 인버스, 곱버스죠, 매수를 좀 하셔라 말씀드려가지고 추세적으로 대응해서 6월 24일에 곱버스를 정리를 했죠. 4일이면 이 정도 되겠네요. 지금 시장에 있어서 딱 어때요? 하락을 멈추고 어때요? 베어마켓 랠리의 추세가 만들어지는 그런 부분. 그래서 또 정리하고 해서 여기서 레버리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해서 보유하고 있죠. 수익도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는 0.37%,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다 상승했는데 코스닥도 대형주에 주도했다. 소형주가 상승했지만 0.04%밖에 상승하지 않으면서 크게 재미가 없었습니다. 쭉 지금 코스닥도 현재 뭐 외국인이 코스피도 매수를 하고 코스닥도 매수를 하고, 그러니까 초반에는 매도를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매수로 전환을 하면서 자, 마지막에 외국인하고 외국인 쪽에서 코스피, 코스닥 상승을 좀 매수를 하면서 좀 마감을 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번 달 초에 8월 달에 시장이 초반에 강하면 후반에 가서 좀 약할 수 있다. 초반에 약하면 후반에 가서 살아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8월 달에 초반에 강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중반까지도 좀 올라왔기 때문에 좀 후반 가서 조금 약세가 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숨고르기에 대한 부분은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다. 수급 쪽에서는 7월 달에 좀 많이 들어왔죠. 제가 5월달, 6월달에 외국인들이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많이 매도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곡간을 비웠으니까 이제 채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레버리지 말씀드렸는데 7월달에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매도했죠. 이번 달에 좀 들어와서는 조금 약간의 큰 문제는 없는데 약간의 매도세가 좀 오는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7월 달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좀 매도한다고 해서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휩쓸릴 필요는 없다. 마음을 뺏길 필요는 없다. 드립니다. 그래서 코스닥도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좀 긍정적으로 좀 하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주가를 좀 보면은 5일선에 지금 올려놓으면서 수급적으로 봤을 때 개인들이 이틀 연속 좀 매도를 했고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했죠. 그래서 여기에서 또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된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5일선과 11선에 좀 올려놓은 그런 흐름에 있어서 충분히 단기적으로 다시 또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깔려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카카오나 뭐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단기 상승 후에 또 조정 후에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다. 근데 카카오라든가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봐야 되겠지만은 반등이 좀 크게 나오고 좀 끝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셀트리온이 최근에 좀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상승세가 이제 좀 더 갈 것인지 아니면 눌릴 것인지 모르겠지만은 눌렸을 때 뭐 상관없다. 눌렸다가 다시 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말씀. 그래서 시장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다. 종목에 좀 집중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드리겠고, 오늘 이제 교육 온라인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고교 학점제를 도입을 하겠다 이야기가 나왔죠. 윤석열 정부가 선거 운동할 때는 고교 학점제에 대한 폐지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오늘은 또 교육부 쪽에서 이야기가 고교 학점제를 개편해가지고 3년 이부터 전면 시행하겠다라는 이야기에서 관련된 종목 나갔고, 그 다음에 재테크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세가 좀 나왔어요. 오늘 이제 오후에 이야기가 왔었죠. 재테크에 대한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정부 차원에서 재택 원격 근무 관련해 가지고 원격 근무법 발의했다 이야기가 나오면서 관련된 종목들이죠. ECS라든가 네트, 뭐 소프트캠, 알서포트, 오파스넷, 효성, ITX 등이, 그 다음에 항공주들 오늘 이제 진에어가 상승세가 8.28, 그 다음에 에어부산이 3.9, 그리고 제주항공, TA항공, 대한항공. 대한항공이 오늘 장중에 3.24까지 갔는데 조금 이 꼬리를 달면서 좀 마감을 좀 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유가 지금 하락이죠. 유가가 보면은 90배를 깨주고 9.41 종가 기준으로, 저가 기준으로는 86배럴까지 썼기 때문에, 그래서 유가가 하락하게 되면 당연히 항공주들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이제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좀 돌아섰지만 실질적으로 항공주들이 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유가도 많이 올라갔고 또 환율에 상승세가 나왔고, 근데 유가하고 상승, 이제 환율이 같이 빠지게 된다면은 실적이 좋아지겠죠. 아무래도 유가가 쌀 때하고 비쌀 때하고 영업이익이 바뀌겠죠. 그런 면에서 좀 올라왔다. 뭐 저는 2020년 9월에 여기에서 이제 매수해가지고 뭐 대한항공 현재까지 매도 한 주도 안 하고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장 좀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레벨업을 좀 시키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면서, 그리고 아이폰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세가 나왔고요. 좀 이제 삼성 쪽에서 갤럭시 폴드 공개를 좀 했고, 아이폰 쪽에서도 거기에 맞춰서 또 좀 것으로, 그래서 핸드폰 관련된 종목들, 부품 관련된 종목들도 자, 그리고 게임주들이 좀 올라왔고, 오늘 컴투스도 좀 올라왔는데, 게임주들 종목들 중에서 좀 지난번에 데브시스터즈라든가 위메이드처럼 크게 나오지 않았던 종목들이 좀 올라오고, 또 게임들도 다시 한번 좀 올라올 것으로. 물론 이제 우리가 시장에서 알고 있는 내용들, 중국 쪽에서의 판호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외국 쪽보다는 자국 쪽을 이제 허가를 좀 해요. 우리나라 이제 게임주들이 이제 중국 시장에서 적으로 제약을 받기 때문에, 규제를 받기 때문에 더 효과가 없긴 하는데, 또 아마 나중에 중국이 아니라 또 동남아 쪽으로, 베트남도 인구가 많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또 수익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때로는 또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시장은 그냥 잊어버리시고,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 내가 매수하려고 했던 종목이 급등했거나 아니면은 바닥권에 있어서 밀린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드립니다. 그래서 종목들, 바닥권 있는 종목들, 그리고 성장성 있는 애들을 주의 깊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당연히 앞으로 갈 거는 이제 UAM, 도심항공 모빌리티, 그 다음에 자율주행, 이런 성장주들이, 뭐 스마트 팩토리, 인공지능이, 그다음에 메타버스라는 것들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선주들, 현대미포조선이 지금 19,000원에 오늘 값을 좀 했는데, 이게 33,200원이 32,200원인가? 네, 32,200원이네.
32,200원이 평균가인데 오늘 10만 9천원 갔고, 지난 12일에는 장중에 11만 1,000원까지 갔어요. 200% 훌쩍 넘죠. 조금만 더 가면 300%까지 VIP분들 1억 넣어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한전 관련된 종목들도 계속 보셔야 된다. 정부가 임기 1년 차에는 정책주들 가지 않아요. 2년 차에서 가죠. 오늘 이제 SK 쪽에서 미국 빌 게이츠가 설립한 회사죠. 테라파워에다가 공동 투자로서 약 한 3천억 정도 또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그러니까 기존에 사용하는 원자력이 아니라 소형 모듈 원자로 SMR이라고 하죠. 이거를 사용하겠다라고 이야기가 좀 나왔죠. 이게 되면은 핵 폐기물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다. 그래서 높은 안정성을 확보를 좀 하고 있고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경쟁성 측면에서도 한 단계 진일보하는. 그래서 현재 미국 에너지부의 자금 지원을 받아 28년 상용화를 목표로 한 실증 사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 그러니까 원자력이라는 게 기존에 있던 게 아니라 이거를 살짝 어때요? 업그레이드 시킨 거죠. 그리고 2030년까지 전 세계 탄소 감축 목표량 1% 감축한 목표를 좀 바뀌었고, SK 쪽에서. 그래서 원자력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제가 올해는 아마 빛이 못 볼 것이다. 근데 내년에 이제 현 정부의 이제 2년, 3년, 1기, 3기 되면 가는 거죠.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대북주들 가지 않았었죠. 1기 때, 1년 차이 때. 근데 이제 2기 때, 2년 차이 때 대북주들이 상당히 강하게 가는 그런 흐름을 좀 보였었죠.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뭐 내년에 좋은 흐름을 좀 보일 것 같다는 말씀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제약주들, 바이오주들도 계속해서 이야기 나오고 있지만 하반기 때 실적들이 좀 좋아질 것으로 이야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일단은 성장주 위주로 좀 여러분들께서 좀 보시고, 제약, 바이오주, 조선, 뭐 한국전력 이런 것들도 있고, 자동차 쪽은 이제 친환경 차량들이 지금 판매량이 계속해서 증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내연차의 이제 시대는 점점 저물어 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아마 이 친환경 관련해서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전기차라든가 수소차들이 이제 많이 보급하는 된다고 하면은 그것보다는 이제 충전이라든가 이런 쪽, 특히 이제 무선 충전, 우리가 이제 핸드폰도 무선 충전하듯이 자동차도 무선 충전하는 시대가 되죠. 하고 있는 일부 뭐 테스트에서 하고 있는 부분들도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무선 충전 핸드폰뿐만 아니라 자동차 무선 충전도 좀 같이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찾아뵈려고 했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라이브 방송이 녹화 방송으로 찾아뵙게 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시장 좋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좀 하셔서 좋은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적극적으로 하라겠다 해서 급등한 종목들 투자하지 마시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테마들이 오늘 간 것들이 내일까지 간 경우가 거의 없어요. 오늘 간 애들은 내일 차익 실현이 나오는 경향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급등한 종목들 말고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보유해서 급등하면 그때 정리를 좀 하시는 전략으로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